네, 통도사 일주문에 왔는데요. 음, 이쪽에 도착하면은 무풍 한솔길, 이곳에서 걸어서 가면 정말 좋은 길들이 나오죠. 저는 차를 가지고 어, 갔는데요. 가는 길에는 숲속 산책길이 너무너무 예뻐요. 아직 통도사에는 봄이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금 양산 통도사에 왔습니다. 홍매화가 어떻게 피어 있는지 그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왔는데요. 아직 이곳 양산 통도사에도 겨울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곡에 흐르는 물 위로 살얼음이 아직 녹지 않았고요. 자, 이 다리를 건너면 바로 영축산 통도사 일주문이 나오는데요. 한번 같이 가보시겠습니다. 아, 소나무가 정말 아름드리, 음, 정말 크죠?
천년을 지켜온 그런 역사를 말해주는데요. 자, 계단을 올라서 이제 일주문 쪽으로 갑니다. 음, 오른쪽에 한번 과연 실개천은 어떨까요? 음, 얼음이 좀 아직 남아있죠? 음, 겨울이 아직 다 끝나지 않은 그런 통도사입니다. 어, 야, 통도사 들어갑니다. 음, 고목이 정말 천년은 넘은 고목인데요. 예술품 같아요. 자, 이제 들어가면 저 경내로 들어가는데요. 이곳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통도사 홍매화를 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발걸음이 서둘러집니다. 과연 어땠을까요? 꽃이 피었을까요? 아니면
안녕하세요. 섬장 오용환입니다. 매년 <clears throat> 제가 매화 소식을 전해드리는데요. 거제 매화도 지난주에 딱 하나 피었는데 오늘 통도사의 자장매, 매년 이맘때 되면은 활짝 피었는데요. 올해는 겨울 한파 때문에 약 이 주 정도 늦게 피는데 그걸 현장에서 보니까 정말 실감이 나네요. 아, 그래도 많은 사람들은 홍매화가 피지 않았다고 약간 실망스러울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새로운 걸 발견했어요. 딱 첫 번째 피는 매화가 정말 매력적이잖아요. 그 장면을 오늘 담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이제 통도사의 자장매 홍매화는 약 일주일 뒤부터 본격적으로 개화가 시작될 것 같고요. 자, 삼월 중순 때 오시면 정말 활짝 핀 만개한 홍매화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한 만큼 꽃은 피지 않았는데 그래도 꽃망울이 맺혀 있어요. 너무너무 설레요. 이게 팍 터지는 그날 얼마나 아름답까요? 음, 이곳에 한 송이가 피었네요. 아, 멀리서 봤을 때는 꽃이 없었는데 가까이 자세히 보니까 드디어 한 송이가 피었습니다. 그래요. 꽃을 많이 피었을 때, 만개했을 때 이곳에 오면 더 좋았겠지만 처음 피는 이 꽃망울, 이걸 보니까 너무너무 설레입니다. 이 추운 겨울에 어찌하여 이렇게 꽃이 피었을까요? 음, 너무너무 신비롭습니다.
자, 이 통도사의 자장매 홍매화를 보기 위해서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아, 날씨가 추워서 어, 개화 시기가 약 이 주 정도 지연돼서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첫 번째 핀 매화를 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아, 첫 번째 핀 매화 좀 보여드릴까요? 바로 이 장면인데요. 오, 자, 이렇게 흙 속의 진주처럼 매화도 피지 않아. 클로즈업 해드릴게요. 음, 어떠세요? 이천이십오 년 봄 소식을 알리는 홍매화. 여러분이 제일 먼저 보는 건데요.
이 꽃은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 주변의 꽃들도 많이 터진다고 해요. 아침 제가 열 시쯤 와서 한 송이를 봤는데요. 오, 정말 이제 조금 있으면 더 많이 필 것 같습니다. 얼마나 속도를 낼까요? 음, 티밥처럼 많은 꽃이 피겠죠. 음, 정말 설레요. 그래도 한 송이 꽃이라도 보고 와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보는 소감이 어떠세요?
어, 저도 활짝 핀 꽃을 기대하고 왔는데요. 우리 섬장님 말씀처럼 이렇게 한 송이가 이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모습을 보고 어, 오- 오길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한 일주일 후에 다시 또 방문을 하려고 해요.
오늘 자장매 지금 이제 개화가 막 시작됐는데요.
네.
지금까지 전국에 계신 분들이 통도사의 자장매 어떻게 피었을까라고 생각하는데 그 소감을 직접 한번 좀 전해주실래요? 음, 와서 보니까 좀 어떠세요?
아, 어, 저는 아직 얘들이 꿈을 꾸고 있고 아직 신비롭게 뭔가를 아직은 다 알려주지 않은 그 모습에 더 매력을 느껴요. 네.
저기 저 한 송이 두 송이 핀 모습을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네. 음, 모든 꽃은 때가 다를 뿐이지 천천히 피는 꽃도 있고 또 한꺼번에 빨리 피는 꽃도 있지만 언젠가는 피어난다. 그래서 꿈꾸는 시간이 더 많고 늦, 적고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들은 좀 세상이 궁금해서 빨리 나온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처음에 어, 꽃이 안 피었네 라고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한 송이가 피어 있는데요.
네, 네,
그 한 송이가 너무너무 신비로운 것 같아요.
네. 오히려 더 자세하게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이 자장매는 이제 한 송이 두 송이 피고 있습니다. 기온도 조금 올라가고 날씨도 풀린다고 하니까 오는 삼월 일일 연휴 때쯤 되면 본격적으로 개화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만개한 꽃을 보려면 삼월 한 십일에서 십오일경 오시면 어떨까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어, 단 한 송이 꽃을 보기 위해서 이리저리 살펴보는 여행객들 표정 한번 보세요. 그래도 한 송이라도 꽃을 볼 수 있어서 신기한 마음에 굉장히 두리번 두리번 하는 모습 기특하지 않으세요? 음, 비록 한 송이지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 많은 꽃이 피어서 온 세상 새 소식을 전해주는 그런 매화가 여러분을 반길 거로 생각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오는 삼월 중순경에 오시게 되면 정말 예쁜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여기 보세요. 이제 또 한 송이 또 피기 시작하네요. 홍매화 사진을 찍었고요. 또 영상도 담았습니다. 이왕 왔으니까 통도사 제대로 한번 구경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금강계단으로 향합니다. 이곳 적멸보궁이라고 하는데요. 통도사의 대웅전에는 불상을 모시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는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시기 때문에 이곳 금강, 금강계단 대웅전에는 불상, 부처님이 없습니다. 대신 창 너머에 이 뒤쪽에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셨는데요. 사리탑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왼쪽 뒤쪽으로 가게 되면 사리탑 가는 길인데요. 어, 어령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 동전을 던지는 곳인데요. 복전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곳에 동전을 던지면서 소원을 빌고 있네요. 저는 사리탑이 궁금해서 자, 빨리 가봅니다. 음, 어, 이쪽에 어, 넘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계단 쪽으로 올라가서 보는데요. 여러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어, 바로 이곳이에요. 일 년에 딱 한 번 개방을 하는데요. 탑돌이 아시죠? 이곳에서 탑돌이 하는 곳입니다. 자, 사리탑이 보이네요. 음, 자, 부처님께 저도 빌어봅니다.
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그리고 사업도 잘 되기를 그런 마음으로 간단히 기도를 드려봅니다. 많은 분도 이곳에서 기도를 하고 계시네요. 자, 이곳이 금강계단. 통도사 자장매 홍매화를 보고 설레이는 마음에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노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함께 들어보실까요?
통도사 자장매 봄을 알리는 꽃, 첫송이 피어났네. 기쁨이 넘쳐나. 추운 겨울 지나 따스한 햇살 아래 홍매화가 활짝 세상에 나왔네. 아, 통도사 홍매화 희망의 꽃이여, 새롭게 피어나는 꿈과 가능성의 상징. 아, 통도사 홍매화 너와 나의 소원, 이곳에서 함께 행복을 나누리.
홍매화 촬영하느라 식사 시간도 넘겼네요. 식당에 가서 떡국하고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 저는 서운암으로 바로 이동했는데요. 이곳에서는 된장 만드는 거 체험도 있고요. 천년, 천연 염색 체험도 있죠. 이것은 서운암 이쪽에 있는 장경각입니다. 음, 불경을 도자기로 만들었는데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내부가 미로처럼 되어 있는데요. 꼭 이곳 한번 다녀오세요. 음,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굽이굽이 정말 엄청난 양의 도자 대장경이 있었습니다. 오, 밖으로 나오면 신불산을 왼쪽에 볼 수 있고요. 탁 트인 양산 시내를 볼 수 있는데요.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이곳에 서운암에는 사월 달에 할미꽃과 금낭화, 야생화 등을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오, 뒤로 하고 다시 저는 통도사를 빠져나옵니다.
서운한 장독대 할미꽃과 금난화 자연의 품에서 우린 다시 만날 거야. 아통도사 홍매화 희망의 꽃이여 새롭게 피어나는 꿈과 가능성의 상징.
지금까지 통도사에서 홍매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